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의 시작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말씀은 마가복음 8장 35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런 사람은 어떨까요? 남을 위해 아량을 베푸는 그리스도인, 소리 없이 남을 도울 줄 아는 그리스도인, 항상 섬기는 자리에 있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남을 울리며 나의 유익을 취하거나 남의 아픔을 아프게 하고 내 것만 챙기는 일은 그리스도의 제자의 모습이 아닐 줄 압니다. 그러면 무엇이 성숙된 그리스도인의 삶이겠습니까? 그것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할 줄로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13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이같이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언제나 기쁨으로 살아가는 삶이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사는 크리스천들이 걱정 근심을 다 버리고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 아버지께 소망을 두고 살다가 이 땅에서의 생명이 마치면 아버지의 품에서 슬픔도 눈물도 없이 영생복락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에서 천사장이 나팔 불면 누구나 마감해야 합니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라는 찬송이 있습니다. 주님 오라 하시면 다 팽개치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기죽어 살라는 말 아닙니다. 악한 자 앞에서도 손해보란 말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기에 섬기면서 살고 그리스도인이기에 베풀면서 살고 남의 아픔에 조금이나마 참여하려고 노력하며 살라는 의미입니다. 아멘.